안녕하세요, 아카바레이지입니다. 네, 돌아왔습니다. 블로그에서 활동을 해왔고요. 이번에 유튜브로 이전을 하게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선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어, 저는 블로그에서, 네이버 블로그에서 약 육 년 정도 활동을 해왔고요. 어, 이렇게 유튜브로 이전을 하게 됐습니다. 아무래도 요즘 유튜브로 영상을 많이 찍, 찍으신 분들도 있고, 또 이제 수익도 이제 대부분 유튜브에서 많이 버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도, 저는 수익은 그다지 바라지 않고요. 그냥 이렇게 유희왕으로 여러분들과 좀 소통을 더 확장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그런 목적으로, 그런 목표를 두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제, 저도 물, 물론 이 계정을 다섯 달 전에 있었는데 이제 좀 제가 좀 나이가 조금 되게 좀 많, 많아요. 아직 학생이긴 한데 음, 좀 공부도 해야 되고 또 알바도 해야 되고, 지금 알바하고 알바 끝나고 지금 이렇게 영상 찍는 거거든요. 그게 조금 바쁜 일생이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을 또 못 찍게 됐습니다. 지금은 뭐 겨울방학이니까 어, 영상 자주 찍는 일이 되게 많아졌어요. 그래서 앞으로 방학 기간 때까지만이라도 이렇게 좀 흔적을 많이 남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. 오늘은 좀 이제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으니까 가볍게 덱 소개 영상을 하려고 함, 찍으려고 합니다. 어, 일단 제가 덱을 이번, 이번에 제가 소개할 덱은 여기 프로텍터가 보이시죠? 여기 포커싱이 왜 안되냐? 네, 블루엔젤이죠. 이게 블루엔젤이 이제 트릭스터 덱을 쓰죠. 네, 제가 이번에 소개할 덱은 트릭스터 덱입니다. 어, 우승 덱으로 많이 뽑, 꼽히는 덱이고, 또 이제 효과 데미지 짜잘짜잘하게 이백 데미지씩 주면서 이제 상대방을 압박시킬 수 있는 그런 덱이라고 생각하고요. 음, 제가 갖고 있는 덱 중에서 제일 쓸만하다 해야 되나? 어, 가장 셉니다. 네, 트릭스터가 옛날에는 제가 트릭스터가 좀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냥, 그냥 코즈모? 코즈모 덱에다가 그냥, 그냥 재미 덱으로 이렇게 넣기만 했는데 순수 트릭스터 덱이 더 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트릭스터 덱을 짜게 됐고요. 일단은 제가 엑스트라 덱이랑 이 메인 덱을 나눴는데 우선 엑스트라 덱부터 차례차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엑스트라 덱부터입니다.
네, 우선 이게 화질이 좀 작은 관계로 어, 조금 조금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이거를 이 거치대를 지금 오늘 사가지고 아직 사용법을, 사용법에 아주 좀 미숙해요. 그래가지고 이거는 제가 나중에 시간 날 때 참고해가지고 늘 수 있도록 하고요. 일단은 어, 엑스트라 덱 중에서 한 삼분의 한 일 정도, 한 절반 정도, 절반 정도 이렇게 해봤는데, 일단은 소개해보자면 링크 스파이더 두 장, 그리고 트릭스터 홀리엔젤과 스위트 데블을 두 장씩, 한 장씩 넣어봤어요. 사실 이거는 그냥 제가 그냥 뭐 덱에, 덱에서는 많이 쓰이진 않는데 그냥 제 취향상 이런 뭐 일러스트도 이쁘고 그냥 트릭스터 덱이니까 아무래도 링크 덱에도 조금 이렇게 트릭스터 몬스터가 있다는 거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좀 잘 안 쓰여도 이렇게 좀 제가 넣어봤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극한의 힘에서 슈퍼 레어 중에서 좀 실용성이 있는 카드죠. 언더클럭 테이커. 이것도 이번에 제가 한 박스 사가지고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미세스 레디언트와 바이논 소서리스 프록시 드래곤입니다. 여기 약간 좀 빛이 좀 반사돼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, 네, 여기까지는 좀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링크 일과 링크 이의 링크 몬스터인데, 그 다음에 링크 삼과 링크 사의 링크 몬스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다음은 엑스트라 덱 중에서 링크 삼과 링크 사의 몬스터들입니다. 디코드 토크 한 장과 성전전사 닝기루스 한 장, 전용기사 가이아 세이버 한 장, 토폴로직 폭탄 드래곤 한 장, 파이어월 드래곤 한 장, 이거 파이어월 드래곤입니다. 그 다음에 바렐로드 드래곤 한 장, 세룡사 스컬리드, 이번에 새로 나온 거죠. 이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왜 좋은 건지. 트릭스터 덱에서 이런 게 소환할 틈이 있을까 모르겠네. 어쨌든 저 엑스트라 덱은 이렇게 되고요. 예, 지금까지 엑스트라 덱을 소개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 메인 덱. 아, 이게 또 사십 장이 넘어가지고 다 보여드릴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. 어쨌든 이것도 나눠 나눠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다음은 트릭스터 덱의 몬스터 중 일부인데, 우선 트릭스터 캔디나 세 장, 트릭스터 만주시카 세 장인데요. 어, 트릭스터 덱에서는 이 캔디나랑 만주시카가 제일 좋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. 필드 마법인 라이트 스테이지가 있으면은, 어, 데미지도 두 배로 줄 수 있고, 어, 이제 만주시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치, 패 같은 걸 서치를 할 때 상대한테 계속 이백 또는 사백 데미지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. 캔디나 같은 것도 뭐 마법 함정 카드 쓸 때마다 이백 데미지 줄 수 있는데, 이거는 거의 이제 만주시카를 이제 소환하기 위해서 이제 패로 많이 올려가지고 이 효과는 뭐 많이 별로 안 쓰는 것 같아요. 저는 잘 모르겠지만은 제가 쓰-, 써볼 때는 좀 그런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또 트릭스터 릴리벨과 나르키스라는 카드도 있네요. 그 다음에 천사덱 하면은 꼭 들어갈 어니스트 세 장과 백만 먹기 그라톤. 이거는 저도 우승덱을 참고했습니다. 이것도 은근 괜찮아요. 스탠바이, 아, 스탠바이 phase래. 데미지 스텝 시에 공격 선언 시 데미지 스텝 시에 그 상대 몬스터를 뒷면 표시로 제외할 수 있는 그런 무시무시한 효과를 갖고 있는 것 같고요. 개벽 같은 경우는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빼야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계속 넣, 넣어서 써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거는 그냥 개벽도 또 한때는 또 몸값을 자랑하던 카드여가지고 그냥 넣어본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은 <clears throat> 트릭스터 덱 몬스터 중에서 패트랩. 패트랩으로 쓰이는 카드들인데요. 일단은 우라라가 두 장밖에 안 보이는데 한 장은 유령토끼로 대신하고 있어요. 빨리 우라라를 한 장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하루 우라라가 원래 이거 한 장밖에 안 들어있었는데 한 장을 제가 한 일주일 전에 뽑았던 것 같아요. 그때 엄청 기분 좋아가지고 소리 질렀던 게 기억이 나네요. 어쨌든 유령토끼도 거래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증식의 지도 패트랩으로 많이 쓰여가지고 두 장 정도 넣어봤고, 벨러도 두 장 넣어봤는데 문제는 이 주라게도입니다. 주라게도 지금 차라리 주라게도 대신에 어, 패트랩이라면은 약간 뭐 트롤로크버드라든지 뭐 패추가를 막, 막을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트롤로크버드가 지금 없어가지고 주라게도를 대신 넣어봤어요. 근데 주라게도도 그냥 넣어봤는데 그냥 쓸만한 것 같아요. 뭐 회복도 할 수 있고 공격력도 올릴 수 있고 그다음 또 나중에 뭐 링크 소재로도 쓸 수 있고 그 정도로 그냥 쓰는 것 같아가지고 나름 괜찮아요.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. 어, 우승덱에는 트롤로크버드가 좀 많이 들어가니까 저도 바꿔야 돼, 우승덱 위주로 해봐야 되지 않나 그냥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다음 트릭스터 덱에서 마법 카드인데요. 어, 몇 장이야? 여덟 장이네, 여덟 장. 트릭스터에는 뭐 마법 카드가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뭐 라이트 스테이지 세 장만 있어도 뭐 굴릴 수 있을 정도라 해야 되나? 뭐 희생장도 필요하겠지만은 일단은 트릭스터 덱에서는 꼭 들어가야 되는 게 라이트 스테이지라 생각해요. 마법 카드 중에서는 뭐 트릭스터 카드도 서치할 수 있고 뭐 상대방의 뭐 세트된 카드를 뭐 막아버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데미지도 두 배로, 아, 두 배, 두 배가 아니야. 한 이백, 이백 데미지를 추가로 줄 수 있죠. 아, 나도 외워버렸네 이거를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세 가지 효과가 있는데 트릭스터 덱에 정말 쓸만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저기 돈사운즈, 돈사우전대 계약이죠. 저게 보이는데 저게 좀, 어, 옛날 트릭스터 덱에서 좀 많이 쓰였, 쓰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 장 남길래 한번 넣어봤는데 지금은 이게 좀 많이 안 쓰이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아무래도 제가 한번 빼봐야 될 것 같아요. 나중에 알바 끝나고 시간 날 때. 그리고 욕망과 탐욕의 항아리도 한 장 보이고 깃털과 희생양도 보입니다. 이번에 희생양이 준제한이 돼가지고 한 장을 뺐습니다. 다음은 함정 카드입니다. 음, 함정 카드도 뭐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네요. 뭐 트릭스터가 대, 대부분이 몬스터 카드다 보니까 뭐 기분 탓일지 모르겠지만은 사, 어, 사람마다 되게 다르니까요. 리인카네이션이 이번에 한 장이죠. 네, 제한. 그 다음에 파이어포스를 두 장 넣어봤습니다. 파이어포스도 많이 안 넣는 것 같은데 이것도 약간 초반 트릭스터 덱에서 좀 많이 쓰는 것 같고, 파괴력 한 장 넣어봤고, 그 다음에 신시리즈 함정 카드죠. 신의 경고와 신의 심판, 신의 통고 이렇게 두 장 넣어봤고, 어, 지금 신의 심판을 한 장 빼고 경고를 하나 더 넣어볼까 생각하고 있는데, 어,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. 네, 이렇게 덱 소개를 한번 대충 끝내본 것 같은데, 어, 좀 오랜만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좀 말도 잘 안 나오는 것 같고, 또 지금 밤이 좀 새벽이거든요. 새벽에 영상 찍어가지고 좀 되게 피곤하네요. 원래 제 목소리 말투가 이렇, 이러긴 한데 일단은 어, 이제 유튜브도 좀 시작한 지 정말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조금 저도 떨리는 것 같아요. 이거를 제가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지 걱정도 되고, 어, 여러분들과 좀 많이 소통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 여러분도 뭐 좋아요, 구독 같은 거는 꼭 바라진 않은데 그래도 여러분들과 댓글로 이제 소통으로, 소통도 하면서 좀 친해지고 싶고 거래도 많이 하고 싶고, 저는 원하는 게 그건 것 같아요. 뭐 구독, 좋아요 뭐 이런 것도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마다 다 원하는 거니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안 눌러주셔도 저는 상관없습니다. 음. 일단은 우선 이 제가 뭐 십 분 넘겨가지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제 트릭스터를 한번 소개해봤는데 제가 원하는 거는 이제, 어, 여러분들의 피드백이죠. 네. 이 덱을 좀 봐주시고 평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좀 성의 있게, 어, 좀 피드백 좀 봐주셨으면 정말 좋겠고, 어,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좀 알바도 지금 아까 계속 하고 와가지고 좀 피곤하고 좀 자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. 네, 한번 유튜브로 새롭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아카바레이지였습니다. 피드백 부탁드릴게요.